네, 수박나무입니다. 오늘은 인공수정을 해보려고 그래요. 저희 아들이 수꽃을 잘라서 네, 꽃잎을 네, 하나 둘씩 다 떼내고 예, 꽃가루를 묻혀서 암꽃에 묻혀줍니다. 자, 성공을 하게 되면 지금은 암꽃이 하늘을 바라보고 있지만 인공수정이 되면 땅을 바라본다고 하네요. 네, 초점이 흔들려서 꽃가루가 잘 안 보이죠? 네, 꽃가루가 있습니다. 네, 더 꽃가루를 암꽃에 묻혀줍니다. 우리 아들이. 저도 궁금하네요. 이게 인공수정이 될지 안 될지. 보이시죠? 저게 수박이에요. 지금은 수박이 손톱만 하지만은 인공수정에 성공하게 되면은 무럭무럭 자라서 이거 어떻게 될지 저도 진짜 궁금합니다. 네, 다음 동영상에서 그럼 제가 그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